미친 거 아니야?
미친 거 아니니? 개웃겨.
왜 전화를 안 받아? 우리 광명역으로 오게 해놓고 지금. 지금 빡쳤어. 진짜 김기사 안 와가지고. 어, 왔다. 짱놈의 새끼.
아. 여기 무슨 빵집. 내 차가 뭔데?
I don't know.
저거 아니야? 저거? 네. 지금 몇 시예요?
지일아, 때 밀고 왔어, 때? 때 밀고 온 거야? 아, 힘들어.
너무 힘들어.
오, 김.
그냥 타고.
그니까. 두들기는 그녀.
괜찮아, 질. 그래도 너 혼자 남자니까 우리가 지켜줄게.
이게 맞아?
네가? 네가? 뭐랄?
근데 쟤는 너 진짜 지켜줄 수 있을 것 같아. 이따가 낮잠 좀 자야겠다.
죄송한데 우리 뭐 하러 가는 거야, 근데 오늘?
우리 그냥 먹으러. 아니 근데 불.
오늘 지일이 하씨 이거 몇 번 하는지 나 맞춰야겠다.
너 학시 아저씨 아니 근데 쟤 진짜 웃긴 건 뭔지 알아?
어.
그 아까 전에 진짜 모기야.
아.
레알 홈키파 2만 원 가지고 왔어.
아니 버릴 거 가져오라며.
어? 홈키파를 들고 온 거야. 그래서 내가 아니 바퀴벌레 약을 가져오면 어떡해. 그러니까
챙겨왔지.
아유. 근데 집에서도 그런 걸 써?
아, 나 바퀴벌레 무서워해가지고 그거 완전 강력한 거 있거든.
세스코스잖아 쟤.
진짜 세...
세스코스는 사람 봤냐고. <laughs> 정기검진 나온다고.
나 집에다가 30만 원 박은 여자야. 아, 벌레 진짜 무서워하거든.
어, 모기 뒤에가 와.
진짜 근데 재벌처럼 살지.
나 벌레 지, 아 벌레만큼은 진짜 무서워.
와. 진짜 처음 들어.
수연 네 몸집의 한 천분의 일 정도야.
응.
와 아직도 강릉역이야? <laughs> 자다 깬 거 아니지?
한 바퀴.
수도 있겠다.
아니 절 자체가 약간 좀 시원하지 않아?
이게 마트인가 봐.
그런 거 같아.
사람들 다 저기서 주는 거.
그러니까. 어, 되게 잘 해놨다.
근데 우리 안내소로 가야 돼. 내가 가볼까?
우와 너무 예쁘다. 아니 주차부터 해. 아, 따라라. 따. Wow, music is my life.
네, 항상
어디서 염소가 <laughs> 어디서 염소가
좀 더, 너 이거 처음 봐.
너 좀 우리 집에 있어.
좋아.
진짜 좋아 근데
응, 쓸만해요.
오.
노래방
Thank you 유황리아오. <laughs> 헐 이거 너 single malt 먼저.
근데 왜 안 나 그냥
그래.
짠. 어, 야, 향.
안 나오네.
아, 향 미쳤어.
변태 같아.
잘 안 보이는데요?
언제 오냐고 그거. 내 말이 너 뻥 쳤지? 치랑 같이 오실 건가 봐. 이게 blue wine oak. 훨씬 빨리 취소할 수 있어.
드라마가?
나 진짜 one pick 바로 가는. 너 뭐, 너도 말해. 나는 알지 너.
어어.
이병헌 나온 거?
미스터 신세계? 어, 맞아.
맞아 맞아.
나도 그거, 그거 재밌게 봤었어.
진짜 개 재밌어 그거 진짜.
근데 그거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드라마야.
진짜 맞아 그래서 내가 다시 못 보겠어. 왜냐면 그 인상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때 그 세팅 어 스토리며 연기며 그냥 모든 노래며 모든 게 다 완벽하게 진짜 너무
그 연기도 너무 잘하. 어, 맞아.
F1이 조금 인생 영화 될 듯. 이제 또 보러 갈 듯. 진짜 너 봤어?
난
F1 진짜 근데 봐 진짜 재밌어.
Oh my god.
F1 경기는 봤는데?
어 진짜?
어디서?
나는 해외 나가서 봤었어.
어디?
나 유럽 나가서.
부럽다.
어디?
진짜 부럽다. 나 진짜 진짜 부럽다.
너.
나 이탈리아.
어 대박 개부럽다 어떻게 봤대?
근데 진짜 재밌어. 그냥 그게 어 근데 개빨라.
개빠르지 근데
그냥 눈앞에서 보이는 건 진짜 순식간이야.
진짜 죽기 전에 진짜 그 앞에 진짜 VV 앞에서 보는 게
그냥
나 테니스
그래 그래. 넌 테니스 보고 나 F1 보고 넌 뭐 볼 건데 그래?
같이 보러 가자.
넌 뭐 볼 거야?
야 우리 같이 가자.
난 축구도 보고 싶어.
버킷리스트 같이 가자.
난 아, 앉아 제발. <laughs> 왜 그래?
제발. 나 보고 내가 혼자 막 이러고.
오 테토녀. 오 에겐남. 테토녀. 제가 사온 바베큐 마시멜로. <laughs> 보겠습니다. 어, 막 잡아온 생선이에요.
이제 노죠.
자, 새우부터 돌릴게요. 옥수수. 자, 오징어.
아, 자갈치 시장 이모예요?
네. 네. 주세요. 도와줄게요.
귀여워, 소야.
네? 아, 진짜로.
와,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제대로 익었어.
어, 진짜로. 제대로 이거
이대로야?
제대로, 제대로야.
네, 이거 좀 바꿔드릴게요. 안 익은 거는 좀 이쪽으로 오고. 약간 터키, 터키 아이스크림 같은데? 이거 먹어봐.
나는 이- 지금 바빠. 이거 먹어야 돼.
저기 안은 이미 클럽. 같은 기분이야, 네. 달콤한 향기. 문자 메시지.
미니홈피 문자 메시지 아무것도 안 써.
내 첫 현질이었어.
딱. 뭐라고?
도토리.
첫 한줄.
어.
근데 나는 그 와중에 한 번도 내 돈 쓴 적 없어. 나 항상 막 학원 가서 문상 받고 그걸로 도토리 충전하고.
문상 됐어, 맞아.
아니면 막, 막 교회 가가지고 누가 뭐 전도해서 같이 받고 못 나가고.
음. 음. 안 나가고. 생각보다 튼튼.
맞네. 나 진짜 내 흑역사 거짓말 노래 나올 때 지하 주차장에서 그 카트 마트에서 친구 이제 타가지고 비디오로 사진 찍고 놀았어 영상.
UCC?
어, 약간 그 뭐지? 비- 거짓말 거짓말 뮤비 따라한 것처럼 한 명 거기 <laughs> 카트에 타가지고 이렇게
UCC.
어디?
하면서 그리고 그 옆에 놀이터 갔다가 거기서 막 이렇게 놀이터 씬이 있거든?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잘 사니 얘들아?
신까지 고려했네.
응.
보고 싶은데 보스가 없대. 머릿속에 꼭 보기 접어도 향할
이별의 쪽지에
근데 뭐 가사를 아직도 안 까먹냐고.
아, 나 진짜로 권성향.
건전이랑 뭐?
내 눈물은 난 나를
정수영, 더욱, 더욱 분발해서 많이 마시도록 해.
칠공주님, 이제 일어나세요, 칠공주님.
좀 어때?